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우! 예전에 지옥문을 공략을 하다가 실수한 점이 몇몇 발견되어 가지고 다시 공략을 진행해봤어요. 레벨은 다음과 같은데 참고만 해주시고 삼십 대 중후반이면 쉽게 공략이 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필수 캐릭터로는 아이캣, 연어알, 각무, 퍼펙트 정도가 되겠고 캉캉이는 이속과 돈 본능이 되어 있습니다. 돈 본능 캐릭터는 하나 정도 꼭 챙겨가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려요. 오늘의 보스 반야왕. 속성은 빨간 속성뿐입니다. 절대로 뜬 적이 아니에요. 제가 이거 전에 실수해가지고 뜬 적으로 잘못 가져갔거든요. 아무튼 빨간 속성뿐입니다. 체력은 백만, 공격력은 삼만 육천, 사거리는 팔백으로 굉장히 깁니다. 처음에 시작하면 일고양이를 바로 삼 렙까지 올려주시고 빨간 넬레미가 성까지 다가오기만을 기다리셨다가 아이캣을 뽑아줍니다. 필수 조건으로는 아이캣은 절대로 죽으면 안되고 두 마리에서 세 마리 쌓아가셔야 해요. 그리고 빨간 적에게 유용한 연어알, 파이터, 마검사, 플라멘코를 가져갔는데 딜이 부족하신 분들은 요 플라멘코를 빼고 대신 딜러나 고방을 추가해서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여기서 잠깐 몇 가지 설명을 드리자면 반야왕이 공격할 때 맥시멈 파이터는 빨간 적에게 엄청 강하다가 있어서 무조건 안 죽어요. 그리고 이때 아이캣은 두 마리 이상 살아있어야 하고 공격이 끝난과 동시에 강무를 빠르게 보내주세요. 여기서부터 아이캣이 반야왕을 무한정지 거느냐 못 거느냐가 매우 중요한 타이밍이 될지도 모르겠어요. 어? 방금 반야왕을 빠르게 녹였는데 이건 마검사와 캉캉이 때문일 거예요. 그리고 타조가 나온 시점부터는 퍼펙트를 메인 딜러로 뽑아주시면서 고방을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타조가 나와 있잖아요. 지금부터 삼 분 후에 타조가 또 나오고 그 후로 육 분마다 무제한으로 나오니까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 타조도 빠르게 잡았는데 그 이유를 잠깐만 설명드리자면 아까 강무가 두 대 때려서 그런 거예요. 그게 아니었다면 아직도 고생을 하거나 아니면 퍼펙트가 한 반 이상은 쓸려나갔을 거예요. 자, 지금 샤이보어가 나왔는데 이건 당황하지 말고 가볍게 연어알이나 아이캣을 보내줍시다. 연어알은 이십 퍼센트 확률로 빨간 적 오십 퍼센트 공격력을 낮추는데 뭐 이렇게 되면 연어알 한 마리로도 캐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샤이보어까지 마무리하고 성프로 끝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설명이 조금 빠졌는데 마검사 삼십 렙 기준 빨간 적에게 초 데미지거든요. 공격력이 삼천사백, 디피에스가 삼천구십일, 그리고 초 데미지가 들어가게 된다면 한 마리가 대략 만 이천이 넘는 데미지, 대충 세 마리가 십 초간 때리면 오호, 삼십칠만을 때리는 계산이 됩니다. 아무튼 마검사는 딜러로서 Good! 그럼 마지막은 베나뚜 코너. 먼저 게임나라님, 이것은 라스트 보스! <laughs> 이거 처음 나왔을 때 안 좋은 캐릭인 줄 알았는데 양콤보에다가 삼진이 생기고 나서 완전히 떡상한 캐릭터죠. 하지만 삼진이 힘들다는 거! <laughs> 멋진 그림 감사합니다. 마지막은 세원이는 유튜버님, 울트라 소울즈의 신 캐릭터를 보내주셨어요. <laughs> 고양이 비밀병기 피노키오라고 하는데 왼쪽에 여기가 개발한 형체들, 아마 여기가 일진이겠죠? 그리고 여기는 피노키오! 기계지만 역시 코에서 <laughs> 나무가 자라는 건 피노키오가 맞네요. 뚜둥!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